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 돼지띠 일월달 나이별 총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잘 삽니다. 일월달에는 현금 유입, 직장과 학업에 뜻을 두고 있는 분들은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다. 작년에는 다소 고냈던 분들은 충분하게 보상을 받을 일월달이다. 이런 분들, 이 돼지띠 분들은 이렇게 천식들이 많으셔요. 천식을 굉장히 조심해라. 을해생 돼지띠 서른두 살, 계해생 돼지띠 마흔네 살, 신해생 돼지띠 오십육 살, 기해생 돼지띠 마흔 육십여덟 살 이렇습니다. 네 분을 봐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삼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묶는 삼재입니다. 돼지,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양띠 이렇습니다. 그래서 묶는 삼재 풀이 액맥이 꼭 하시, 하도록 하시고, 일단은 삼재가 뭐 악삼재다, 뭐 복삼재다 막 그러시는데, 일단 삼재가 들어오면은 밑바닥부터 딱 깝니다. 깔아져요. 그러니까 그 깔아지는 것을 내가 소멸을 해야 되죠. 그래야지 내가 활동도 하고 내가 이렇게 내가 하는 일에 막힘이 없이 갈 수 있잖아요. 을해생 돼지띠 서른두 살. 네, 이분들은 이제 명예와, 어, 명예가 이제 뭐 발동을 하죠. 명예. 귀인의 발복을 해서 명예를 이룰 수 있다. 그래 탄탄대로 밑바닥서부터 축축축축 올라갈 수 있는 분이에요. 밑바닥서부터 올라가셔야 되지, 뭐 중간서부터 가시면은 다시 밑으로 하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올라가세요. 그 다음에 결혼 운이, 운기가 들어옵니다. 결혼. 약속을 할 수 있는 상대가 나타날 수 있다. 올해는 한 해를 잘 보셔야 돼요. 정월달부터 들어옵니다. 이 기운이. 그래서 결혼할 수 있는 상대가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에 결혼할 시기가, 네, 운기가 들어올 수 있고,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명예와, 네, 인간의 도움이 될 수 있는 차근차근하게 해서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들어올 수 있다. 취직도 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다 명예롭고 네, 훌륭하게 될 수 있는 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런 분들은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그 기가, 기가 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은 몸에 발작 같은 게 일어나죠. 많은 게 빨리 어, 나한테 다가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스트레스 절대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은 계해생 돼지띠 마흔네 살. 네, 사사에 걸렸죠. 이런 분들은 이게 사자가 두 개가 돼 있으니까 사사다. 올해는 굉장히 좋다 하더라도 만사를 조심해서 가셔야 된다. 내가 생각할 때 두세 개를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해도 내가 먼저 내 두들기면서 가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그냥 퐁당 빠지고서는 다시 일어나기가 좀 힘들다. 항상 조심해서 가라. 이런 분들은 문서가 들어왔어요. 음, 문서가 발동을 하는데 그 문서를 잘 잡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그러니까 운이 들어왔는데 내가 사사에 걸려서 그거를 내가 내 걸로 만들어 먹지를 못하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이 사사를 잘 부드럽게 잘 가셔야 된다는 거죠. 올 한 해를. 그래서 정월달에는 특히 문서가 발동을 하니까 어, 그 운기가, 운기도 들어오고 재수도 들어오고 했으니까 그거를 잘 받아가지고 가십시오. 자, 다음은 신해생 돼지띠 오십육 살. 이분은 이제 직장에서 불안하고 몸이 지치고 직장에서 어떠한 이제 불화가 생기죠. 이제 이런 분들은 어떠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서 몸이 지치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인간관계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시기다. 신해생 이분들은 몸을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 스트레스를 쌓이면서 굉장히 내가 몸을 망가뜨릴 수 있다. 일을 많은 거를 조금 줄여서 하시고 스트레스를 좀 안 받는 방향으로 내 모든 거를 만사를 그렇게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어, 잘 이기면서 갈 수가 있죠. 이런 분들은 작년도 굉장히 몸수가 끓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올해도 몸이 굉장히 끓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건강 조심해라. 자, 기해생 돼지띠 육십팔 세. 이분들 굉장히 머리 아픕니다. 이것저것 생각이 많습니다. 이제 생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디다가 <laughs> 주파수를 맞춰야 될지 몰라요. 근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한 우물을 팠으면 그 한 우물만 파십시오. 이래볼까 저래볼까 이거 안 됩니다. 현명하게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귀인이 들어옵니다. 귀인으로 인해서 연결이 돼서 같이 갈 수 있도록 만드셔야 돼요. 뭐 사업, 영업, 장사 아니면은 뭐 어디서 나오기로 했는데 그 금전이 조금 늦어진다든가 그런 거를 혼자 해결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서 안 됩니다. 제삼자의 귀인이 내가 어진 귀인이 될 수 있고 금전 귀인이 될 수 있고 어드바이스를 네, 들고 같이 갈 수 있는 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차단을 시키는 게 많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 내가 삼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런 운기는요, 그냥 막 들어오시는 거예요. 마지막 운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운을 못 잡고 가시면은 이제 끝입니다. 올해 잘 잡고 부드럽게 슬기롭게 내 지혜롭게 잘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낙마수가 조금 있어요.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천식, 네, 이런 게 호흡기 질환으로 내가 나빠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돼지띠 일월달 나이별 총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